리플이 승소 및 합의할 걸 알고 있기에 저는 리플을 맡기고 있습니다. 파이넥스 리플 staking이 이자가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0.9에서 1.56까지 상품이 조금 설계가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. 현재 12,000개 정도에서 이렇게 리플 계속 계속 조금씩 벌어가고 있습니다. 뭐 고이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파이넥스 리봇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을 그냥 여기에다가 예치한 상태로 장기 존버 투자 대응하고 있습니다. 리플을 계속 모아갈 때 계속 모아서 리플 to the moon까지 저는 존버해볼까 합니다. 리플을 늘리는 거 지금 바로 돈을 방법이라 생각하고 흑대장은 계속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. 자, 리플 자산이 많이 떨어졌을 때 개수를 늘리는 것, 그것은 형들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리플의 승소, 리플에 올라갈 것, 그런 느낌이 확실시 되기 때문에 승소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리플 가격은 지금 오르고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. XRP holder들 성투를 희망합니다. 흑하.